오늘은 컴팩트한 사이즈와 강인한 성능으로 돌아온 다이버워치의 새로운 대안 튜더 블랙베이 54를 소개합니다.
시계를 알아보기에 앞서 브랜드의 역사에 대해 잠깐 알아볼까요? 튜더의 탄생은 그의 자회사인 롤렉스에서 그 시작을 알립니다. 롤렉스의 창립자인 한스 빌스도르프는 1905년 브랜드를 론칭한 이후 영국에서 스위스로 자리를 옮기며 롤렉스와 다른 브랜드 확장에 대한 고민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롤렉스처럼 우수한 품질 수준과 합리적인 가격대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새로운 브랜드를 꾀했던 그는 그의 절친이자 시계 부품업체의 대표였던 필리페 휘터의 도움으로 1926년 튜더를 브랜드로 등록하고 1946년 3월 정식으로 브랜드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15세기부터 17세기까지 영국을 지배했던 왕가의 이름에서 차용한 튜더는 초기에는 장미 문양을 로고로 사용하다 1967년부터 브랜드의 견고함과 높은 신뢰도를 나타내는 방패 문양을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의 튜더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롤렉스의 그늘에서 벗어나 형과는 다른 노선을 걷고 있습니다. 2015년 범용 에타 무브먼트를 졸업하고 최초의 자사 무브먼트를 탑재한 노스플래그 컬렉션을 시작으로 블랙베이, 로얄, 펠라고스, 레인저, 글래머 컬렉션과 같은 다양한 라인업을 선보이며 지금까지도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올해 하반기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모델인 블랙베이 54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다의 깊은 수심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뜻을 가진 블랙베이의 이름처럼 높은 방수 성능과 견고한 품질을 인정받으며 레퍼런스 7922 복각 모델 블랙베이 54를 선보입니다.
베젤이 있는 다이버워치의 37mm라는 차별화된 사이즈는 안정적인 착용감은 물론 볼수록 빠져드는 오묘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의 태동기인 1950년대 초 과감한 도전을 서슴지 않았던 다이버를 위해 제작된 시계인 만큼 한방향 베젤에는 분단위 해시 마크를 과감히 없앴습니다. 간결하고 담백해진 디자인은 시계 본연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블랙베이 헤리티지 모델과 비교해보면 좀 더 명확한 차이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포인트를 주었던 크라운 밴드는 삭제하고 케이스에 조금 더 밀착시켰습니다. 클래식한 비율을 유지하면서 케이스 가장자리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패턴을 적용해 손목 위에 올렸을 때 편안하게 감싸주는 착용감은 역시 한스 빌스도르프의 시계다워 보였습니다. 손목의 컨디션에 따라 신속하게 길이 조절이 가능한 TT clasp를 적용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실용적이었습니다. 이번엔 다이얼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조약돌을 얹은 듯한 오밀조밀한 인덱스와 핸즈를 배치한 돔 형태의 다이얼은 매끈한 도자기 질감의 lacquer 다이얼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방사형으로 섬세하게 처리한 satin brush 가공된 다이얼이 특징입니다.
브랜드의 상징적인 snowflake hands인 눈꽃 시침과 사탕 모양의 초침을 조합한 부분도 좋고 날짜창이 없는 non-date라는 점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엄격한 품질을 보증하는 COSC 인증 자체 제작 caliber MT5400의 양방향 로터 시스템을 통해 70시간의 power reserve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튜더 블랙 베이 54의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재미있고 유익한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슬기로운 생활의 시작, 와치타임.